인공지능이 법을 대신할 수 있을까요? 일단 AI가 뭐의 약자일까요? 당연히 Artificial Intelligence, 즉 인공지능의 약자겠지요. 액센트는 제가 읽은 대로 있을 것 같아요. 틀렸으면 알려주세요. 영어 선생님들, AI의 출현은 사법 시스템을 포함한 여러 분야에서 중요한 변화를 가져왔어요. 최근 사법 시스템에서 AI를 사용하자는 것에 대한 찬반 논쟁이 있어요. 어느 구독자분이 AI 판사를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해서 저도 공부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인공지능 판사에 대한 찬반의 논점, 정의에 미치는 잠재적 영향, 그리고 관련된 윤리적 고려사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남아서 최근에 제가 만든 물이 흐르고 안개가 만들어지는 동적인 테라리움 동영상 올려드릴게요. 조금 더 보완해야 할 부분은 있어요. 먼저 사법 시스템에서의 인공지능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설명드려야겠지요. AI 판사는 인간 판사가 처리하는 법적 결정을 내리는데 기계 학습, 알고리즘과 AI 시스템을 사용하는 것을 말해요. AI는 대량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패턴을 찾아내는 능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법률 분야에서는 이를 활용하여 사건의 결과를 예측하거나 법률 문서를 분석하는 데 사용될 수 있을 것이에요. AI 판사라는 것이 아주 새로운 것은 아니에요. 여러 나라에서 효율성을 높이고 인간의 편견을 줄이기 위해 사법 시스템에서 AI를 실험해 왔다고 하고요. 이제는 실제 사건의 결과를 예측하는 데도 사용되고 있다고 해요. 런던 대학교의 컴퓨터 과학자들이 개발한 어떤 소프트웨어는 법적 증거의 옳고 그름에 대한 도덕적 질문을 고려하여 판단을 내릴 수 있으며 수백 가지의 실제 사례에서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AI 판사는 고문, 비인도적 대우, 사생활에 대한 사건에서 유럽 인권법원의 판결과 거의 80%의 경우에 같은 결론을 내렸다고 해요. 하지만 연구진들은 판사나 변호사가 특정 결과를 이끄는 사례의 패턴을 빠르게 파악하는 데 유용하게 사용할 수는 있으나 인간 판사나 변호사를 대체할 수는 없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AI 판사 찬성 의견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AI 판사는 두 당사자 간의 분쟁을 해결하는 데 사용돼요. AI 판사는 각 당사자가 자신의 사건을 주장하고 AI 판사의 알고리즘이 작동하여 주장을 분석하고 제공된 정보에 기반을 둔 공정하고 정의로운 결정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에요.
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AI 판사는 각 사례를 객관적으로 고려하여 공정한 결정을 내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해요. 이미 중국에서는 인공지능이 법원의 업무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해요. 중국 공화원의 발표로는 2019년부터 2021년까지 판사의 평균 업무 부담을 3분의 1 이상 줄이고 중국 시민에게 170억 시간의 업무 시간을 절약했으며 3천억 위안 이상을 절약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기계학습 기술에 기반을 두어 법률 문서를 작성하고 인식된 인간의 오류를 자동으로 판결로 변경하는 부수적 역할을 해요. 그러나 AI 판사의 판결은 법적으로 구속력이 없으며 실제 기관이나 법률 전문가의 역할을 대체할 수는 없어요. 다음번에는 반대 의견 말씀드릴게요.